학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점차 코로나 확진자 수가 감소하는 추세를 보이며 전국적으로 일상을 회복하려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학우 여러분께서는 공지사항을 잘 확인하시어 불편함 없는 학교생활 되시길 바라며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교양방송국 KCBS 5월 둘째 주 뉴스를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뉴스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되면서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곳곳이 예전 모습을 되찾고 있습니다. 자세한 사항 강희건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5월 2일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되면서 한국기술교육대학교에서 2년 동안 규제되었던 사항들이 완화되고 있습니다. 각 공학관과 다산정보관을 비롯한 교내 건물은 지난 4월 25일부터 후문을 개방하였습니다. 2년 동안 건물 입구에서 진행된 발열체크는 자율적으로 시행하고 있습니다. 또한 5월 2일부터 열람실 및 스터디룸 좌석 간 거리두기를 해제하여 다산정보관은 전보다 더 많은 학생을 수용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생활관 통금 시간도 5월 2일을 기점으로 2시에서 4시 사이로 변경하였습니다. 예술관 지하 2층에 있는 헬스장 시설도 개방하여 체육관 헬스장 시설에 사람이 몰리는 불편을 해소하는 것이 가능해졌습니다. 뿐만 아니라 교내 오락실을 개방하여 학생들이 전보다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매일 수만 명의 신규 확진자가 나오는 상황에서 맞이한 일상. 학생들이 완화된 거리두기 조치에 따라 변경된 사항들에 적응하길 기원합니다. KCBS 뉴스 강희권입니다.
다산정보관에서 스마트 좌석 예약 시스템을 도입했다는 소식입니다. 자세한 사항 김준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다산정보관에서 지난 5월 2일부터 새로운 좌석 예약 시스템이 오픈되었습니다. 스마트 좌석 예약 시스템은 기존에 존재하지 않았던 모바일 예약 시스템으로 학술정보팀에서 학생들의 편의를 돕기 위해 도입되었습니다. 도입된 사항은 스마트폰으로 좌석 연장, 반납이 가능한 모바일 열람실 좌석 예약 시스템과 실물 학생증이 없더라도 좌석 배정이 가능한 모바일 열람증이 있습니다. 학교 밖에서도 좌석을 예약할 수 있는 좌석 임시 배정 기능, 좌석 배정, 연장, 반납에 대한 알림이 가는 카카오 알림톡 발송이 추가되었습니다. 학술정보팀에서는 장기 미사용자에 대한 문제를 우려하여 좌석 연장 횟수를 1회로 제한하였습니다. 또한 도서관 자치위원회와 함께 올해 시험 주간에는 열람실 점검을 진행하여 장기 미사용자에 대한 문제를 줄이고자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코리아텍 앱과 키오스크를 이용하여 열람실 좌석을 예약할 수 있으니 새로 도입된 스마트 좌석 예약 시스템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KCBS 뉴스 김준입니다.
갑작스러운 우천으로 인해 난감한 학우 여러분을 위한 사업이 진행 중입니다. 자세한 사항 방선우 기자가 알아보았습니다.
지난 3월 말부터 총학생회에서는 개편된 양심우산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 사업은 기존의 총학생회 사무실에서만 빌릴 수 있었던 우산을 교내 다른 건물들에서도 쉽게 빌릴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양심우산 대여는 우산 번호가 보이도록 사진을 찍은 후 부착되어 있는 QR코드를 통해 구글폼을 작성하여 제출하면 완료됩니다. 반납은 빌린 건물에 양심우산을 돌려놓으면서 다시 한번 QR코드를 이용해 구글폼을 작성, 제출하면 완료됩니다.
제가 후보자 등록을 할 당시에 임기 중에 어느 정도 코로나가 완화되는 시점이 올 것이고 그에 따라 대면 수업이 진행되며 대여물품의 니즈가 증가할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기존의 우산 대여 사업이 사무실에서만 진행되는 것에 대해서 대여물품을 더 확장시킬 수 있는 방안으로 양심우산 사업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많은 학우님들이 사용하다 보니 대여를 1공학관에서 하고 반납은 다문홀에서 하며 특정 구역으로 우산이 몰려서 모든 시설에서 균등하게 사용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는 것이 제일 큰 애로사항입니다.
양심우산과 같은 사업은 학생들의 편의를 위해 진행되는 사업이지만 사업이 진행됨에 따라 발생하고 있는 애로사항이 많다고 합니다. 쾌적한 학교 생활이 되도록 서로 배려하는 학우 여러분들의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KCBS 뉴스 방선우입니다.
사회적 거리두기가 해제되면서 총학생회가 주관하는 체육대회 및 축제가 수요일부터 개최됩니다. 바쁜 교내 생활이지만 축제 기간만큼은 여유를 가지고 마음껏 대학생활을 즐기시길 바라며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교양방송국 KCBS는 다음 뉴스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상으로 한국기술교육대학교 교양방송국 KCBS 5월 둘째 주 뉴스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지금까지 앵커 위건이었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